한 달 정도 됐는데 이분의 딸처럼 이렇게 느껴집니다. 눈밑도 좋아졌고 특히 중안면부가 이렇게 쑥 꺼져 있는 이런 부분이 굉장히 좋아지셨어요. 이 이유는 아시다시피, 안녕하세요, 박영진 원장입니다. 오늘의 주제, 스킨 부스트라고 들어보셨죠? 자글자글한 피부에 콜라겐을 만들게 해줄 수 있는 물질이다. 그래서 요즘은 스킨 부스트의 전성시대입니다. 콜라겐 부스트라고도 하기도 하죠. 매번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 환자분은 실리프팅도 하시고 또 눈 밑에 주름도 수술로서 해결하셨는데, 실리프팅만으로 설명할 수 없는 피부에도 아주 좋은 변화가 이렇게 찾아오셨어요. 한 달 정도 됐는데 이분의 딸처럼 이렇게 느껴집니다. 눈밑도 좋아졌고 특히 중안면부가 이렇게 쑥 꺼져 있는 이런 부분이 굉장히 좋아지셨어요. 이 이유는 아시다시피 실리프팅만으로 리프팅은 잘 이렇게 되겠죠. 눈밑도 좋아지겠지만은 이 피부 톤의 개선이라든지 이 아주 작은 잔주름까지 해결하는 데는 뭔가 도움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그 부분이 스킨 부스트, 콜라겐 부스트라고 제가 말씀드리면 아마 이해는 가실 겁니다. 구글에다가 스킨 부스트를 한번 찾아봤더니만 이렇게 너무나 많은 물질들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심지어는 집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스킨 부스트들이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이 종류 제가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대표적인 것이 히알루론산. 우리 히알루론산은 피부의 일부 물질입니다. 그래서 이 히알루론산이 여러 가지 재생할 수 있는 폴리뉴클레오타이드라든지, 즉 DNA의 큰 긴 절편 등을 같이 붙여둔 그런 리쥬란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들 많이 있죠. 예? 그리고 연어주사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에는 고분자 폴리머라고 해서 아마 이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릴 텐데, 이러한 고분자 폴리머가 우리 몸에서 어떤 반응을 일으키면서 풀어지면서 nanoparticle이 되면서 콜라겐 재생을 만들어준다. 콜라겐 축적을 도와준다. 이런 게 전형적인 스킨 부스트, 콜라겐 부스트가 되고요. 신호전달 물질이라고 하는 엑소좀이라든지, 그리고 성장인자들이 볼륨의 증대와 콜라겐 축적, 그리고 재생의 목적으로 지금 거의 전성시대가 되어가지고 우리 피부를 좋게 하고 있는데, 이제 이 사진은 제가 코 성형 지지체로서 이 PCL이 들어갔을 때 이 주위에 어떤 세포의 인덕션이 되는지를 이렇게 보여주는 굉장히 나름 역사적인 이런 하나의 사건이 된 이 사진인데, 연골세포가 자랐어요. 이러한 물질을 잘 활용하면 피부뿐만 아니라 재생의료에 있어서도 상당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그런 증거, clue가 되었습니다. 이제 대표적인 우리 skin biostimulator라고 하는 이 리쥬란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분이 누군지 아시죠? 제가 알고 있기로는 수혜 씨가 모델이 되어서 굉장히 젊게 잔주름도 없이 이렇게 잘 살고 있다라는 보여주는 기억하세요 리쥬란이라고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안전하죠. 이 히알루론산과 우리 연어의 추출물인 PN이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재생도 되고 또 피부에 보습도 주고 또 지지체 역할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은 이러한 물질로 알려져 있는데, 이제 이러한 경쟁사 제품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다음 편에는 제가 뭐 그런 부분까지도 계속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역사적인 biostimulator죠. 스컬트라. 이제 이 PLLA 성분입니다. PLLA 성분을 활용해서 우리가 피하 조직에 집어넣으면, 피하라는 것은 일부 이제 지방층이 됩니다. 거기에 집어넣어 놓으면 많은 콜라겐들이 생성되는, 즉 뭐 fibroblastic phenomenon이라고 하기도 하는 이러한 현상들이 생기면서 정말 우리 피부를 어떤 때는 볼륨을 주기도 하고 어떤 때는 얼굴을 작게도 하는, 즉 리프팅이 되는 이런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는 대표적인 biostimulator입니다. Skin stimulator고, 엘란세라고 해서 요 부분은 PCL을 이용하는 겁니다. PCL. PCL은 실 같은 경우로 우리 예를 들자면 실의 biodegradation이 PCL의 분자량에 따라 2년에서 한 5년까지 이렇게 다양한데, 마찬가지로 biostimulator가 되면서 skin stimulator가 되면서 skin boost가 되면서 skin stimulator 중에서는 가장 오랫동안 효과가 지속됩니다. 반면에 오랫동안 효과가 지속되다 보니까 부작용이 생길 수 있는 찬스도 있는데 매니아층에서는 굉장히 좋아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울트라콜이라고 해서 이 부분은 PDO라는 우리 실 thread lifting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성분이 PDO인데, 이 PDO를 작은 particle로 만들어서 우리 몸에서 콜라겐 합성을 유도를 하는데, 워낙 빠르게 흡수되다 보니 나름대로 안전한 거는 좋은데 그 효과의 지속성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환자분들마다 호불호가 갈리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래도 안정적인 부분이라 이 또한 지금 시장에서 나름 각광받고 있는 biostimulator 중에 하나고요. Skin stimulator 중에 하나고요. 최근에 skin stimulator 시장을 거의 휩쓸다시피 하고 있는 쥬베룩입니다. 쥬베룩은 PDLLA입니다. PLLA보다는 효과의 지속성이 조금은 떨어지지만 빨리 쉽게 biodegradation, 즉 흡수가 잘 되기 때문에 안정적인 측면, 안전성에 있어서는 굉장히 의사 선생님들도 선호하는 이런 물질이죠. 아마 이 시청자들 중에서 이미 이 쥬베룩을 정기적으로 이렇게 맞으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리고 주변의 의사 선생님들도 많은 이야기를 하세요. 이 쥬베룩이 그래도 안정적으로 좀 좋은 결과를 잘 내고 있다라는 그런 취지의 이야기를 저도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시장에 나온 겁니다. 국내에서 개발된 제품으로 알고 있고요. PLLA라고 해서 볼륨 효과를 기대하는 그런 부분도 있고, 또 오랫동안 체내에서 콜라겐 생성을 유도하다 보니 처음에 설명드린 바와 같이 피하에서 피부를 이렇게 조여주는 이러한 효과도 기대할 수 있고, 볼륨을 주어서 얼굴이 통통하게 내지는 잔주름을 없앨 수 있는 이런 용도로 지금 이제 막 시작이 되고 있는 이러한 skin stimulator입니다. 그리고 엑소좀도 많이 들어보셨죠? 엑소좀은 우리 체내에 인체의 세포와 세포 사이에서 이렇게 신호를 전달하는 물질로 나오는 이 조그마한 extravesicle이라고 하는 이런 조그마한 소포체에서부터 어마어마한 양의 신호 전달 물질이 이렇게 나옵니다. 물론 이제 신호 전달 물질을 하면 어떤 의미를 가지냐, 우리가 재생을 하거나 또 콜라겐을 형성하거나 생성하게 하는데도 어떤 신호가 필요해요. 그런데 역할을 하는 것이 엑소좀입니다. 그래서 이 엑소좀을 잘 활용하면 심지어는 발모도 된다든지 탈모 예방도 된다든지 아니면 피부 재생에 나름 혁신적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 또한 매니아층이 많이 있습니다. 피부과 성형외과 할 것 없이 피부에 벌거스름하게 왔다 갔다 하시면서 <laughs> 마스크 쓰고 다니시는 분들 이렇게 보면 엑소좀 치료를 하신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국내에 지금 소개되기 시작했는데, 제가 중동에 가보니까 이 제품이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더라고요. 발음은 안티아제라 그러는데 안티에이지라고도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 성분에는 그로스 팩터, 즉 혈액유래 줄기세포에서 생산되는 그로스 팩터와 그리고 엑소좀을 활용하는 겁니다. 정확히는 골수유래 줄기세포에서 나오는 성장인자와 엑소좀을 활용해서 피부의 재생을 획기적으로 도와주는 가장 흔히 말하는 따끈따끈한 스킨 부스트가 되겠습니다. 이제 아마 국내에서도 출시되기 시작했으니까 이 제품도 아마 선풍적인 인기를 끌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 다양한 이런 제품을 제가 이렇게 살펴봤는데, 무엇 하나 어떤 것이 무조건 다 좋다, 그래서 다 그쪽으로만 해야 된다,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 많이 처져 있으면 또 우리 요즘 유행하는 초음파나 고주파를 이용한 리프팅, 칼을 대지 않고 피를 보지 않는 그런 수술적이지 않는 비수술적 리프팅을 하면서 같이 이러한 스킨 부스트를 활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 실리프팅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같이 combine 할 수도 있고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환자들은 연예인 피부가 정말 동안 같고 어려 보이고 탄력 있고 주름이 없는 이런 피부를 원하시는 분들이 참 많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지금 스킨부스트와 이러한 실리프팅 장비를 활용한다면 제가 처음 보여드렸던 분들처럼 그렇게 좋아지신다는 거죠. 네, 다음 편에서는 제가 오늘 소개해드렸던 연예인처럼 동안이 되기 위한 이러한 스킨 부스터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뭐 실리프팅하고 또 같이 활용하는지, 아니면 고주파, 또 레이저, 아니면 스킨 부스트의 이 많은 종류를 같이 활용할 수도 있겠죠. 보습을 한다든지 아니면 콜라겐을 축적을 함께 한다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다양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또 주의점, 부작용에 대해서도 제가 한번 깊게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